퍼스트 비뇨기과 김재영 원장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성 이야기. 십칠 세기 파리 근교의 목장에서 아리따운 숙녀들과 신사들이 승마를 즐기고 있었는데, 신사들은 하나같이 마음속으로 육감적인 몸매로 사교계를 빛내는 보첼리나가 낙마하기를 고대했다. 아니나 다를까 승마에 서툰 보첼리나가 말에서 떨어지자 스커트 사이로 우윳빛 속살과 무성한 음모가 드러났다. 이러한 진풍경에 신사들은 입이 한박 벌어졌는데 속옷을 입지 않았기에 벌어진 해프닝이다. 제닛의 아래로부터의 역사라는 책에서 이십 세기 이전의 여성들은 반바지나 속옷을 입지 않았는데 질에 발생하는 염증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다고 기술하고 있다. 특히 유럽의 도시는 물이 부족하여 목욕도 자주 하지 않았으니 이로 말미암아 향수 문화를 꽃피웠던 것이다. 여성들은 바람이 통하는 통이 넓은 롱스커트를 입었는데 이는 축축한 사타구니를 건조시키기 위해서였다. 스커트 속에는 양말로 묶은 엉덩이 고삐를 입었는데 가랑이를 가리지 않는 복대에 가까웠다. 해서 바람이 심하게 불거나 말을 타다 낙마하면 은밀한 곳이 노출되었는데 여성들은 이를 뻔히 알면서도 승마와 테니스를 즐겼으니 일종의 노출증이었다. 이러한 노팬티의 역사를 마감시킨 인물은 영국의 식물학자 위컴 경이었다. 그는 브라질 정부를 설득하여 국립식물원에 심는다는 핑계로 수만 그루의 고목나무 씨앗을 제공받아 말레이 반도에 심어 값싼 고무줄을 생산해냈다. 이때부터 고무줄을 이용하여 흘러내리지 않는 속옷인 팬티가 널리 보급되기에 이르렀으며 때맞추어 불기 시작한 자전거 열풍으로 팬티 착용이 보편화되었다. 이로써 남성들의 즐거운 눈요깃거리가 사라지게 되었지만 섹스 산업과 포르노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으며 가히 무한대의 노출과 관음증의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다. 한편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용하고 있는 삼각 팬티를 개발한 사람은 일본의 사쿠라이라는 중년 여성인데 손자들이 짧은 반바지 형태의 사각 팬티에 불편함을 느끼는 것을 보고 개발했다고 한다. 하지만 삼각 팬티는 피부에 너무 꽉 끼어 활동에는 간편할지 몰라도 남성들에게는 좋지 않은데 공기가 통하지 않고 보온성이 높아 고환을 차갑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정자의 활동성이 둔화되며 움직일 때마다 옷감과 마찰에서 예민함이 단련되어야 할 귀두에 아무런 자극을 주지 않았다. 따라서 귀두가 예민한 남성들은 사각 팬티의 착용을 권하고 싶은데 아랍 남성들이 소변 후에 뜨거운 모래로 귀두를 단련하는 습관으로 네 명의 아내를 거느릴 수 있음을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이다. 귀두가 예민하면 필연적으로 조루 증세가 수반되는데 팔십 퍼센트의 남성들이 조루 환자인 것은 속옷의 형태나 재질과도 무관하지 않다. 하지만 조루는 음경으로 향하는 배부신경을 차단하는 간단한 수술로 치료가 가능하므로 조루로 아내의 성적 원성을 듣고 있다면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 볼 것을 권유한다.